강아지들이 보호자분들과 댁에서 지내다가 아니면 놀이터나 아니면 어떤 공간에 다른 곳에서 원치 않은 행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말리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 보호자분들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시냐면, 예를 들면 제가 룰루가 옆에 있는데, 룰루, 룰루 안 돼, 안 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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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랬잖아, 이거 왜 그래? 이렇게 하세요. 전기줄을 씻고 있다든지 아니면 애견 카페 같은 곳에서 남의 백을 물고 있다든지 아니면 형아 장갑, 누나 화장품 백 이런 것들을 물고 있다라고 하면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말씀들을 하세요. 그런데 가장 좋은 방법은 이 놀램이에요. 우리 강아지들은 놀라면은 입에 있는 물건들을 놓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벌림 현상이 나오는데 단 한 번에 얘를 놀래켜서 입안에 있는 것들을 뺏으셔야 됩니다. 얘들한테 부탁할 일도 없습니다. 그럴 때는 페트병에 이렇게 한 번 하거나 아니면 제가 소리를 지를 건데요. 아! 이런 식으로 한번 해서 얘를 놀래켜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순간에 그거를 뺏으시면 돼요. 그리고 안 보이는 곳에 치우셔야 됩니다. 이걸 하고 나서 잠시 동안 눈을 마주치지 마세요. 강아지들하고. 왜냐면은 강아지들은 그 순간을 기억하는데 난 의도하지 않았어 라는, 나는 아닐지도 몰라, 약간은 우리가 얘네들을 좀 속이는 트릭이라고 보면 돼요. 놀래켜고 그 놀래켜서 입에 벌림 현상을 만들어서 어떤 것들을 뺏는 이 방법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부탁하지 마세요.